아니, 제가 선배님이 하자고 하는 거, 뭐 시키는 거 다 했잖아요. 예? 저도 집에도 못 들어가고 목 빠지게 개고생했는데 그거 잠깐 비었다고 이러시는 건 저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아니 뭐 선배님이 쫓는 사건에 범인이 있긴 있는 거예요? 예? 다들 자살이라고 하는데 선배님 혼자서 타살이라고 바꿔 우기는 거잖아요. 개기는 게 아니고요. 저도 선배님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. 다들 선배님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? 강력계 선무당이라고 불러요. 강력계 선무당. 아니 저 같은 인재가 옆에 있으면 뭐합니까? 제대로 써먹지도 못하는데. 뭐 그 창고 가서 단서를 찾아요? 그 쓰레기장에서 도대체 뭘 찾습니까? 예? 제가 뭐 사명감 없이 일합니까? 그리고 글로벌 시대에 무슨 원한이에요. 저희는요, 객관적인 인과관계를 토대로 죄 지은 새끼들 잡아서 그냥 법대로 처벌하는 사람들입니다.